현대자동차가 EF쏘나타의 중국 현지 전략 모델인 밍위를 출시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밍위의 출시를 통해 본격적으로 중국의 중고급차 시장을 공략한다는 계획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지난 7일 베이징시 현대자동차 연구기술센터에서 신차 발표회를 갖고 중국 시장 전략 모델인 밍위를 공식 출시했습니다. 북경 현대자동차 기술센터에서 기존 EF쏘나타 모델을 기반으로 자체 개발한 밍위는 4기통 DOHC 2.0 베타 엔진을 장착한 중형차로 중국 소비자 취향에 맞춘 대범하고 듬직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최근 급성장하고 있는 중국의 대도시 중산층을 주요 타깃 고객으로 정하고 밍위의 가격을 지난해 출시된 중국형 NF쏘나타 링샹과 중국형 아반떼 위에둥의 중간 수준으로 정했습니다. 한편 현대자동차는 밍위의 출시로 기존 중고급 차량인 링샹과 함께 다양한 욕구의 중산층의 수요를 맞춤으로써 상대적으로 열세에 있는 중국 중고급차 시장을 적극 공략하고 브랜드 이미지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